가자! 열심히 한번 해봅시다. 바위 타입 안농 먼저 잡읍시다. 바위 타입 안농이 좀 중요한 것 같아. 왜 불에서 바위로 바뀌었냐고요? 왜냐면은 파울이 얻을 때까지 공격이 불밖에 없어가지고 공격이 안 돼. 원래 불 타입으로 왜 내가 할라 했냐면은 강철 타입 특수 딜러로 뚫을 만한 애가 안농밖에 없어서 그랬거든요. 그거를 거기까지 하기에는 조금 이제 답이 없더라고. 띡띡띡. 아 제발. 띡띡. 아 제발. 띡띡띡. 아 이 빨럼이. 이러면 돈 없어서 리트하겠는데? 하나 둘 두 마리밖에 없는데? 오성이 전화 노가다 하자고? 월요일 낮 한 판 이기면은 팔백육십사 원. 가자. 월, 월요일 낮으로. 뭐야, 월요일 낮이잖아. 라디오 타워를 깨야지 재대결이 가능하다고? 과연 이 챌린지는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 돈이 없어서 그래. 돈이 없어서. 돈이 없으면은 이게 할 수가 없어. 아, 포케 엠엠오였으면은 아씨, 돈 쓰는 거 가능한데. 망할 게임. 아, 그러면은 요거 처음에 그냥 극보정을 다 박아버려야 되나? 그게 나을라나? 볼 낭비하지 마. 아니, 아, 진짜 이 경우, 아, 뭐해! 경우의 수 십 년아. 볼 낭비가 너무 심한데? 이것도 아니야! 이놈도 아니야! 이 안농도 아니야.
피카츄 더
이 안농도 아니야! <laughs> 잠깐만, 이거 왜 안 나오지? 아, 아, 왜 또, 아, 잡아. 띡띡띡. 그러, 아. 띡띡띡. 아, 씨. 띡띡띡. 아, 뭐해. 띡띡띡. 아. 띡띡띡. 아. 아. 괜찮아. 이 세 마리 중에, 이 세 마리 중에 한 마리는 있겠지. 효과가 굉장히, 효과가 굉장했다. 효과가 굉장했다. 아까 잡은 것 중에 없어. 하나도 없어. 아니, 솔직히 하나도 없기도 이상한데. 떴다. 자, 일단 이 안농 열심히 한번 키워봅시다. 팬아트 같은 거 꼬박꼬박 뭐 챙겨주는 거요? 아, 근데 그거는 좀 고마워. 솔직히 너무 고마운 게, 존나 고마운 게, 그 팬아트가 자기 시간 내가면서 그린 거잖아. 자기 시간을 존나 썼잖아, 거기다가. 그죠? 종이학 느낌이냐고? 아우, 종이학은 저한테 보내주시면 제가 그 병 발로 깨가지고 쓰레기통에 버릴 거고요. <laughs> 자, 대파 노가다. 뜨기지. 잡혀라. 잡혀라. 잡혀라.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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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진짜 말도 안 되는 일이. 대파를 어떻게 거의 한 삼 트 안 돼서 먹냐? 지리네. 이거, 이거는 진짜 운빨이 말도 안 되는 건데 오 퍼센트 확률을, 그러니까 한 시간 했는데 저번에. 이 여기 신사가 돈을 주거든요? 사천사백 원. 화요일 낮에 있네요. 화요일 낮에. 노인 빙 뜯자. 어이 할배. 뭐야? 이거 그때부터 되나 혹시? 로켓단 라디오 타워 끝내고? 그럼 레벨업 어떻게 해? 난 귤이 못 잡을 것 같은데? 그러게용. 이런 말투 안 고쳐?
지금 에스퍼 켜랑인 건가요? 왜 안농뿐인가요? 진짜 모름.
지금 전 타입 쓰레기 켜놔. 즉이요. 쓰레기 포켓몬은 없어요. 당신 유대감이 부족, 부족한 거야. 야, 이 야, 대한민국 포켓몬 스트리머 중에 나랑 그 유대감 포켓몬이랑 제일 많이 쌓은 사람 별로 없어 임마. 내가 씨발 여기다 몇 시간을 쳐박았는데. 아! 띡띡띡 띡띡띡. 아! 아, 이런 개구장이들. 아. 야, 근데 이거 종족값 좀 높은데? 삼십삼인데? 이거 쓸까? 개구쟁이 파오리 너로 정했다! 아, 감사합니다. 아, 근데 나 이 파오리 죽으면 진짜 나 정신병 걸릴 수도 있는데? 이미 걸린 것 같다고? 맞아요. <laughs> 모다핀은 뭐냐면 못다핀이요. 못다핀. 못다핀 꽃 해가지고 못다핀. 그때는 감 다 살았다고? 그때도 비슷해 솔직히. 지금이랑. 파이어 썬더. <laughs> 파이어 썬더 뭐야 그거. 직관적이라 다 났다고? 그럼 뭐 모래성이당도 직관, 직관적이잖아. 모래성이당. 거북손데스. <laughs> 거북손데스는 이름 진짜 존나 웃기잖아요. 하이 거북손데스. 하이 거북손데스.
그러면 우리 포대장이신 진석행님이 지금부터 잡은 포켓몬 이름 한번 지어주실 수 있나요? 기대돼.
그럴까? 일단 꼬렛 보라색이잖아, 그죠? 보라색에 꽤 크기가 큰 쥐니까. 어? <laughs> 이제 아니 그 이름이 이름이 좀 아니 이름이 좀 그런데?
진짜.
보라색에 꽤 큰 쥐. 아니 근데 leveling은 어디서 하지? 여기서 해야 되나? 아, 골드 버전 leveling 진짜 이 시스템이 쓰레기야. 이거 블랙 버전보다 더 안 좋은 것 같아. 아, 존나 힘들어 진짜로. 아니 근데 쟤 귤이 어떻게 이기지? 나 지금 좆된 것 같은데? 귤이 뭘로 이겨? 육십육까지 딱 찍고 한번 가봅시다. 육십육 다 찍었다. 아니다, 이거 방어 특방 백 찍고 가야겠다. 뭘 단 쳐잡아 씨발. 이거 어떻게 언제까지 하려고. 이거를 다 죽으면 언제까지 하려고. 이거는 하고 가는 게 맞아. 발 지금 레벨이 어느 정도냐면 대충 그린이랑 비슷하다 보면 돼요. 육십육이면은 그린이랑 비슷할걸 지금? 어지간히 리셋하기 싫나 보네? 아까 그 안농 보면은 그 말이 안 나온다니까? 안농 봐봐요. 안농 잡는 거 존나 힘들어 진짜로.
한타! 죽어라! <laughs> 야, 가뿐하게 깬 거 아니야. 칼춤으로 이 스택 쌓은 거예요. 이거 칼춤으로 이 스택 쌓고 베어가르기 두 방으로 죽인 거야. 위험한 거야, 이거. 죽을 뻔했어. 칠십 레벨 뭐냐, 뭐냐고? 무슨 일이 있었냐면 나 너무 많은 일이 있었어. 힘들다 진짜. 눈이 피곤해 보인다고요? 어떤 사람도 두 시간 동안 해파리만 잡으면 눈 피곤해질걸? 많은 일이 있었어. 힘들다 진짜. 게임 뭐 난 다 애매하게 잘해가지고 내가 뭐 존나 잘하진 않고 자 항상 모든 게임을 다 애매하게 잘해요. 애매하게. 엘든링 할 땐 근데 내가 말을 못하겠더라고. 나 그런 집중하는 거 할 때 말을 잘 못해. 이거는 내가 지금 이거 하면서 말이 되는 게 다른 스트리머도 포켓몬 하면서 말은 잘 못할 거야. 왜냐면 할 말이 별로 없거든. 그거랑 똑같은 거예요. 나도 이거를 하-, 많이 해봤기 때문에 이거 하면서 말 자유자재로 하고 확인하면서 채팅도 확인하는데 이제 좋은 게임 하시는 분들이 평소에 다른 그런 게임 비슷한 부류를 많이 해서 해가지고 적응을 해가지고 아마 잘 하는 걸 거야. 근쌤들 아는 척 하는 거 개싫어한다고? 근데 내 방은 아는 척해도 상관없는 게 내가 근쌤들보다 더 많이 알거든. 이 게임은 내가 그 근쌤들보다 더 많은 지식을 탐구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나는 말을 많이 해도 상관이 없는 거야.
제로 포켓몬 이야기 십 삼십, 유튜브 이야기 십, 나머지 삼십 원.
그 사람들보다 더 많이 알고 있거든. 이 정보가 자체가 어떤 근쌤이 오든 간에 제가 웬만하면 그 사람들보다 더 머릿속에 많은 포켓몬 지식을 갖고 있어요. 네? 그래가지고 어떤 말을 해도 갈 수 있, 하, 가능하지. 그리고 그 정도 근쌤들은 딱 있잖아요. 그 정도 급 되는 근쌤들은 저희는 그 서로 존중을 합니다. 뭔지 모르시겠지만 우리급 되는 포켓몬 씹창들은 서로 예의를 딱 그 갖춰. 아, 이 사람 포켓몬에 대한 조예가 대단히 깊구나. 서로 그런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아, 그런 정보가 있었습니까? 감사합니다. 제가 모르는 부분에 대해서 알려주셔가지고 정말 저희 고맙게 생각하고, 어, 앞으로도 좋은 가르침 부탁드립니다. 저도 좋은 게 있으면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근쌤끼리의 존중이 있어요. 서로의 그 각자 분야에 대한 엄청난 존중이랄까? 예, 그런 게 좀 있거든요. 아, 진짜 깨고 싶다. 나 이거 한번 깨보고 싶어. 이거 깨면은 나도 스스로 뭔가 그 만족감이 대단할 것 같아요. 아, 진짜 너무 많은 일들이 있었다 이러면서. 진서가 술 먹고 왔는데 파오리가 왜 팔십구 레벨이냐. 진짜 대단하다. 씹상타치. 이런 게 근성이죠. 예. 진짜 많은 일이 있었어. 힘들다 진짜. 자, 이제 도전해보자. 가자. 자, 일단 멤버 공격 레벨 구십인데 이백이십삼. 참고로 극보정입니다. 공격. 안농 특공 극보정인데 백칠십칠. 대타 출동 인형 하나 있고요. 가자 안농! 구의 안경 잠재 파워! 삐삐삐삐 빠바밤!
이런 쓰레기 같은 포켓몬을 만나. 여기서 파오리를 꺼내는 미친 판단! 칼춤. 이칼춤. 모코 깰 수 있어. 삼칼춤. 칙칙. 무장색 폐기 장착 완료. 아! 이 개자식이. 지금의 내 파오리는 원펀맨. 누구도 막을 수 없지. 프테라? 이런 멍청한 놈. 죽어라. 다음은 누구냐? 망나뇽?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용인시 처인구 고림동에는 은혜 갚는 파오리라는 전설이 있습니다. 진짜 이 파오리한테 무슨 일이 있었냐면 정말 많은 일이 있었어.
현재 수치상 파오리.
힘들다진짜. <laughs> 존나 패주고 오십 렙. 이 족보그련 레벨 오십오 대 진화하는 포켓몬을 어? 리자몽 소드마스터 파오리 무장색 패기 샤샥?
십팔 나는 사천왕인데 에러이 십.
근데 이래도 긴장감 있긴 하다. 어 진짜 챔피언이 포케, 포켓몬이 똥이라서. 와 진짜 안노 움직이는 거 왜 이렇게 하찮냐? 이렇게 해서 일 차 스쿼드 마쳤습니다. 내일은 아마 열심히 노력해가지고 남은 멤버 한 여섯 마리, 네 마리를 더 키워서 레드를 깨러 갈 것 같습니다.
그림.
오늘 방송 대략 한 열두 시간 정도 했고요. 저는 일어나서 올게요. 수고하셨습니다.